이게 이게 피, 피틸까봐 이렇게 해놓은 거지?
어. 아무거나 일단 만지지 마.
이, 이 의자였어요, 형, 이 의자.
이분이 이분이 여기서 어떤 식으로 남겼어? 이거 이거네 이거네.
어, 잠깐만.
어, 이거 봐봐 봐봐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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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있다. 있어, 있어, 있어. 무전기.
그렇지 그렇지. 요 분명히 남기지.
무전기. 그리고 저기 보면은 위급시 아래로 당기라고 돼 있어요.
저거는 벨이 울리는 것 같은데?
형, 형. 어, 그냥 봐, 그냥 봐, 그냥 봐. 카세트, 카세트. 카세트. 뭐야, 뭐야. 자, 일단 들어보자. 다 같이 집중해라. 여기, 여기, 여기 봅시다. 어.
내일 우리 팀 야구 시합하는 선수가 모자라게 됐어. 좀 와줘. 그럼 형네 팀 선수 이름 좀 알려줘. 내가 미리 좀 알아두게. 알았어. 근데 이름이 좀 희한한데. 잘 들어봐. 응? 일루수는 누구야? 이루수 이름이 뭐야? 삼루수는 몰라? 그건 내가 알고 싶은 건데. 일루수는 누구야? 이루수 이름이 뭐야? 삼루수는 몰라? 형 코치 아니야?
코미디인데.
아까 선수들 이름 다 안다면서? 알지. 그래. 그럼 일루수가 누구야? 어. 아니, 그 이름. 누구? 아니, 일루수 뛰는 놈. 일루수가 누구야? 내가 형한테 물었잖아. 일루수가 누군지. 그게 걔 이름이야. 걔가 누구냐고. 어.
이게 많이, 그 코미디 많이, 많이 지금 많이 펴져 있는 건데.
뭐 몰라. 이거 예전에, 완전 예전에 보드빌에서 미국 코미디언 두 명이 했었던 완전 전설적인.
몰라!
Well, let's see now. We have on our team, we have who's on first, what's on second, I don't know's on third.
That's what I want to find out, the guy's name.
And then, uh-huh.
That's what I want to find out, the guy's name.
I'm telling you, who's on first, what's on second, I don't know's on third.
몰라.
형, 이거 뒤집는 거 있잖아요, A면 B면.
이게 신경 안 쓴다고.
어떻게 해야 돼요?
그 빼서 뒤집으면 돼.
화나나 보다.
뒤집어봐.
어, 이게 반드시 여기도 이게 그냥 있을 리가 없어. 있어, 있어. 반드시 있어. 인내를 가지고.
좀 앞으로 돌려야 되지 않아요? 그러면? 뒤로 돌려야 되나?
그럼 돌아갔다는 건데? 돌아갔다는 건데?
일단 틀어놔 볼까? 혹시 나중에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.